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송도 테크노파크 비티센터 안내 영상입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곳이 비티센터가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비티센터 주변으로는 테크노파크 아이티센터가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 아이티센터 맞은편에는 건원 테크노큐브 지식산업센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에이티센터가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옆으로 에이아이티센터가 현재 공사 중에 있는데요. 이십사 년 이월에서 삼월 정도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비티센터를 포함한 총 다섯 개의 지식산업센터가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인천 일 호선인 테크노파크역입니다. 도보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로, 아, 근거리로 이동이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여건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 볼 수 있습니다. 비티센터 주변으로는 트리플 스트리트 복합 쇼핑몰이 위치해 있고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과 로네스타몰 그리고 홈플러스 역시 인근에 자리 잡고 있어 비티센터에서 이용하기 상당히 좋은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양한 식음료점을 비롯해 편의시설도 가득한 곳입니다. 비티센터 주변으로는 대규모 기업들이 밀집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카네비컴을 비롯해 디에스이 그리고 엠씨넥스, 아래쪽으로는 현재 아미코젠이 공사 중에 있으며 에스피지 연구소, 와이지원, 그리고 단지 아래쪽으로는 제너셈 역시 위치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티 센터 맞은편으로는 포스코 글로벌 알앤디 센터 역시 위치해 있는 걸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주변으로는 이와 같이 대규모 기업들이 밀집해 있어 산업단지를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비티센터의 차량 접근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도국제교에서 비티센터까지 차량 접근이 용이하고 마찬가지 송도 바이오 산업교에서도 비티센터까지 이동이 수월한 편입니다. 송도 초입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차량 접근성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송도 테크노파크 비티센터는 송도동 백칠십이 다시 삼 번지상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용도를 살펴보면 일 층과 이 층에는 근린생활시설로 자리 잡고 있고 삼 층부터 구 층까지가 지식산업센터 공장으로 용도가 분류가 됩니다. 십 층부터 십육 층까지는 교육연구시설로 구분이 되고 십칠 층부터 최고층인 이십삼 층까지는 업무시설로 용도가 구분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 일 층과 이 층에는 주차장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총 주차 대수는 이백이 대 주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면적은 삼만 이천팔백십구 점 육사 제곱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층별 공간 구조입니다. 일 층과 이 층에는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 층은 편의점을 비롯해 커피와 음식점 등이 입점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층 마찬가지입니다. 삼 층부터는 공장으로 분류가 되는데 지식산업센터로 표시가 되어 있고 삼 층과 사 층 그리고 오 층, 육 층 마찬가지입니다. 칠 층부터는 한 개 층에 총 열네 개의 호실로 구분이 되는데요. 이십삼 층까지 한 개 층에는 총 열네 개의 호실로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작은 평수는 열두 평부터 가장 큰 평수는 열일곱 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보이는 곳은 열두 평형의 공간 크기를 갖추고 있는 비티센터 내부 모습입니다. 출입문은 양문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큰 사이즈의 짐이나 부피가 어느 정도 나가는 짐이라도 수월하게 내부로 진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전면으로는 창문이 배치가 되어 있고 천정에는 냉난방기 총 이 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온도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비티센터 내부에는 호실별로 하수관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천정에 위치해 있는 상수관과 연결해 싱크대 사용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현재 보이는 곳은 열세 평형으로 코너에 위치해 있는 호실입니다. 전면으로 창문이 배치가 되어 있고 측면으로도 창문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채광이나 조망, 특히 좋은 구조를 볼 수 있는 곳인데요. 하부 쪽으로도 개방이 가능해 환기가 충분히 좋은 구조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열세 평형에서는 다섯 분에서 일곱 분 정도 근무하기 좋은 공간 크기를 볼 수 있으며 해당 호실 역시 양, 양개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출입문의 크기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곳이 송도 비티센터 앞쪽에 위치해 있는 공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이는 곳은 테크노파크 아이티센터 빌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송도 비티센터 내부 공간과 비티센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